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쇼군헤어포맨입니다.
네, 오늘도 찾아뵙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네네.
오늘 방문해주신 고객님, 네, 머리 스타일이라던가 모량, 모질을 체크 한번 해볼까요?
네. 네네. 네네. 지금 이마는 조금 깊게 파인 M자 이마시고요.
네.
다행히 정수리 탈모는 없으십니다.
정수리 탈모가 그러니까 제일 한가운데 가장 많은, 그러니까 많이 튀어나온 정수리 부분은 그나마 괜찮으신데 앞쪽으로 좀 탈모가 진행되고 있는 상태이긴 하셨어요.
네네. 네네. 네, 맞아요.
네.
앞에는 좀 탈모가 진행된 상태예요.
네, 그래도 저희 이제 탈모 커버 리코펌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 이제 대부분에 비해서는 그나마, 네.
자, 술이 많으신 편이지.
숱이 아주 그냥 우거졌죠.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우리 고객님, 아주 예쁜, 흐르는 듯한 그러한 소프트 리코펌을 해드렸는데요.
네. 애프터 사진 나옵니다.
네, 보시면은 아주 자연스러운데 전반적으로 커버는 완벽하고요.
네네. 그죠.
정수리의 볼륨감도 좀 많이 업그레이드 돼 있죠.
네, 근데 정수리에 탈모가 있으신 분은 사실 요 정도 컬러는 조금 이제 커버가 힘들죠.
많이 힘들죠.
네네.
네. 그래서 소프트와 알파가 있죠. 저희가 리코펌이.
그죠. 네네.
네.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